속보입니다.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의 공격으로 인해 신종 바이러스가 서울 각지에서 급속도로 번지고 있습니다.
아, 예. 엄마. 지금 수아를 못 찾아가지고 저도 뉴스 봤어요. 나 지금 수아 찾는 대로 내가 지금 서울 얼른 뜰게. 알았지? 수아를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네, 기다려주세요. 네, 찾는 대로 바로 내려갈게요. 아, 잠깐만. 우리 수아가 어디 갔지? 수아, 잠깐만. 좀비다! 아, 야, 어떡하지? 잠깐만. 그 뉴스에서 보던 니들이 그 좀비야?
아, 좀비 아니야.
말을 잘하네.
좀비 아니야.
좀비 아니면 너네 뭐야?
난 좀비 아니야.
너 좀비 아니면 너는 뭐야?
난 좀비가 아니야. 내가 뭐냐?
야! 좀비 아니고 위고비야.
내가 이거야. 내가 이거야.
살릴 수 있지, 위고비.
뭘 하냐? 이거 해.
좀비 아니고 너 위고비야?
내가 이거.
선배, 개그 인생이 고비야 지금. 시간 나. 시간 나. 오늘 여기까지야. 미안해.
이게 내가 다 끝이야?
너 끝이야. 들어가. 야, 다음 누구야? 좀비야?
아니야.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좀비 아니고 너 뭐야?
좀비 아니야.
좀비도 아니고.
좀비 아니야.
너는 뭐야?
나는 좀비 아니가.
재밌는 노비. 노비야?
너도 빨리 해봐. 너도 해봐.
빨리 해봐.
빨리 해.
얼마나 좋아!
오!
밥도 사고 언니야! 웃어주면 얼마나 좋아!
고비보다 낫다. 너 위고비보다 나.
야, 너가 해.
나이 세 번. 너 좀비야?
좀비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받아, 받아. 형 받아. 할 수 있잖아.
빨리 해.
아니야.
그래. 너 좀비 아니지?
아니야.
너 무슨 비야?
제발. 제발.
야, 넌 뭐야?
난 무슨 비야?
좀비 아니고.
무슨?
부비부비야. 뭐야? 신났다. 신났다. 다 살린다. 뭐야? 남의 코너에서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다 방해를 하고 있어?
내가 좀비라고 했잖아.
잠깐만, 내 딸. 수아야!
아빠! 아빠! 아빠!
아우, 징그러.
아빠! 아빠! 좀비야!
빨리 와.
어떡해!
야, 맞아.
아, 무서워.
아, 내 좀비 딸.
그래.
아직, 네. 자, 기다려. 좀비.
아, 무서워.
아, 친구들. 내가
아니, 아직 안 맞은 거, 아직 안 물렸어! 아직 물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좀비야. 너 일로 와.
개그 인생 첫 여장.
예, 안 물렸어요, 아직.
야, 내 딸. 조심해. 좀비한테 어딘가를 물리면 우리도 좀비가 되는 거야.
아, 무서워, 아빠. 어딜 물려야 되는데?
어?
목이지?
목 아니야.
그래? 그럼 어디야?
목도 아니고 어깨도 아니고 어딜 물리면 좀비가 되냐면, 어딜 물려야 되냐면, 야!
어깨야? 어깨야? 어깨야, 어딜 물려야 돼? 어딜 물리면 좀비가 돼? 어디가 물려?
발!
발!
발을 물려야 돼.
그래?
아, 없던 걸로 하자.
형.
없던 걸로 해.
발을 물려. 안 돼, 내 딸! 안 돼, 내 딸!
아직 코너 초반이야.
안 돼!
아니야.
야, 왜 이래? 남의 코너.
아이,
왜 이렇게 혼자 신났어?
아, 도망가! 아, 도망가!
네가 더 기분 나빠하면 어떡해?
아, 세게 물었어! 씨. 아, 느낌 이상해!
느낌 내가 제일 이상해.
야, 정성아!
아, 처음 느껴보는 거야. 잠깐만.
정성아! 야, 별일 없지?
정신 차려.
괜찮아?
가만히 있어.
야, 별일 없. 야, 잠깐만.
중근아 왔어?
야, 니 딸 왜 그래?
어?
좀비 물린 거 아니야?
아니야. 얘 좀비한테 안 물렸어.
맞잖아, 좀비 물렸잖아!
아니야, 좀비한테 물린 거 아니야.
근데 왜 저래? 뭐에 물린 건데, 그러면?
얘가 뭐한테 물렸냐면, 얘가 뭐에 물렸냐면, 좀비한테 물린 게 아니라 내 딸이 뭐에 물렸냐면, 와!
뭐에 물렸어? 뭐에 물렸어? 뭐에 물린 거야? 어! 어!
코인에 물렸어.
어! 어, 맞아요! 여러분, 진짜예요. 아, 진짜 물렸어요.
형 마이너스 몇 프로지?
95%.
우와!
진짜. 여러분, 코인 성공하고 싶어요? 나랑 반대로 하면 됩니다. 야! 잠깐만, 좀비 왔잖아. 야!
아니야, 코인한테 물렸잖아.
빨리 신고해야 돼. 빨리 신고해야 돼, 임마!
야, 송준근! 신고하지 마. 얘 내 딸이잖아. 겉모습이 어떻든 간에 얘 내 딸이야. 내 자식이라고. 야, 얘 나한테 어떤 자식인 줄 알아?
어떤 자식인데?
얘 나한테 어떤 자식이냐면 하나밖에 없는 내 어떤 자식이냐면 우리 딸은 내
어떤 자식인데? 어떤 자식이?
우리 자식이야! 코인을 새끼야, 그 코인을. 어? 야, 코인을 왜 했어? 코인을. 그러니까 내가 코인 하지 말라 했지. 왜 코인을 하고 자빠졌어? 어? 아사마리 새끼야. 왜 코인을 해가지고?
후레 자식이었어?
후레 자식이야 아주.
야, 그나저나, 야, 얘 지금 좀비잖아. 빨리 제정신 돌아오게 할 수 없어?
아, 잠깐만.
어떻게 하지?
우리 딸이 인간일 때 좋아했던 노래를 들려주면 기억이 돌아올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겠다. 야, 보아 노래 좋아했잖아.
아, 잠깐만. 근데 아, 보아 노래 제목이 생각이 안 나.
제목이 뭐였지?
아, 우리 딸이 좋아했던 보아 노래 어떤 노래였냐면 보아 노래의 제목이 우리 딸이 좋아했던 보아 노래의 제목은 바로 노래냐면 보아의
그래, 보아의 어떤 노래지? 그래. 어떤 노래지? 어떤 노래야? 보아?
보아의 막걸리 한 잔 이 노래를 좋아했어. 야, 분위기 어떡할 거야?
살려봐.
살려야지 마.
이제 살려봐. 살려.
형 도와줘.
살려.
형 도와.
살려. 살려라고.
야, 내가
살려.
아, 형 해줘.
뭘
살려. 누구든 살려봐.
점프만 하지 말고 빨리 보아의 막걸리 한 잔. <laughs> 빨리.
생각해. 생각해.
막걸리 넘버원. 양주 찾지 말아줘. You still my 막걸리. 막걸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와. 고마워. 형 고마워. 중근아 고맙다.
You still my 막걸리.
정신이 돌아왔어.
돌아왔다.
막걸리 한 잔에 정신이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다행이다. 내 딸.
다행이야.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난 코인에 물렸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 이거 뭐야?
네, 지금 좀비 발견했습니다. 즉각 사살하겠습니다.
아, 잠깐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옆으로 나오세요.
야, 화내지 마.
발포하겠습니다.
아, 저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좀비 아닙니다. 제 딸입니다.
좀비 맞지 않습니까?
좀비 아니에요. 딸이에요.
나오세요. 발포하겠습니다.
안 돼요. 아, 쏘지 마.
발포하겠습니다.
아, 쏘지 마. 안 돼.
야, 몇 년 차인데 방송 몇 년 차인데 저기 쓰러져.
안 보이잖아, 아빠.
딸.
아빠! 아빠 죽으면 안 돼, 아빠. 아빠!
딸 괜찮아. 딸 안 다쳤지? 아, 너만 괜찮으면 돼.
아빠 뭐야? 괜찮아.
난 이제 틀렸어. 내가 마지막으로 우리 딸 내 소원 하나만 들어줘.
알았어, 들어줄게. 아빠 제발 죽지 마.
내 소원이 뭐냐면.
소원이 뭐지?
소원이 뭐야?
우리 딸 아빠 소원이 뭐냐면.
소원이 뭐야?
소원이 뭐야?
아빠 소원은 바로
소원은 뭐야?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잡아.
야, 물려! 빨리 물려!
너도 물어. 내가
나 땀 많이 났는데.
빨리 물고 끝내.